와르르 가자. 와르르 가자. 어. 그래도 여기 벌천포 오면은 도다리도 잡고 놀래미, 우럭도 나오고 여러가지 나오죠. 진짜 신비한 어종들이 여기는 많이 나옵니다. 아, 오늘도 확실히 바닷가라 아이고, 바람도 살짝 불어주고 춥네요. 입질을 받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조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조류 때문에. 입질은 안 받았어요. 제가 난로를 샀는데 지금 난로가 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기름이. 기름 한번 넣고 올게요. 기름. 예, 기름 한번 넣고 올게요. 이 뭐라 그러죠? 왼쪽 거, 왼쪽 거, 요거 큰 거. 일 번 대가 아까 입질이 왔었거든요. 일 번 대가 입질이 온 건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지켜볼게요. 예, 조금만 더 지켜보고.
조금 아쉽네요. 장어인데 좀 큰 사이즈가 한데 좀 크죠? 크죠? 근데 박카스급은 아니네. 좀 크긴 한데 사이즈가 약간 작네요. 박카스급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역부족. 이거 살려줄게요. 네.
Nope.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춤은 잘 못 추지만 그냥 보셔요. 예. 제가 뭐 상태가 별로니까, 예. 상태가 별로니까 그냥 그거 알고 보셔요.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우리 밑지님 있어야지 이게 춤이 제대로 가는 건지. 제가 춤은 잘 못 추니까 그냥 알아서들 보셔요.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회장님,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밑걸림이 좀 심해서 바늘을 좀 많이 좀 확보하셔야 돼요. 밑걸림이 여기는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여기 그 대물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는 좋은 거고요. 어, 밑걸림은 감수는 하셔야 되고, Nope. 잡으면은 좀 큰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늘 여유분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여기 어쩔 수 없어요. 밑걸림이 심해서. 특히나 만조 때 이럴 때 그 밑걸림이 심해요. 왜 그러냐면 조류를 타고 바늘이 막 움직여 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더군다나 좀 많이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감안하셔야 돼요. 본래 만조 때는 사실 그 낚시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기 그 간조 타이밍 때 그때 던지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그 얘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보다 왼쪽으로 가는 게 훨 낫거든요. 그래야 밑걸림이 좀 없거든요. 근데 오른쪽으로 가면 밑걸림이 심해져요. 참고하셔야 돼요. 저는 여기를 많이 팠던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쪽 지형을 좀 잘 알죠. 여기는 간조 타이밍 때 낚시를 하는 게 좋습니다. 바늘 제가 한 열 개 이상인가 묶어놨는데 벌써 동났네요. 장어 바늘채비거든요. 이 저 선을 보시면은 선을 양쪽으로 해가지고, 자, 이제 장어 바늘 묶는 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면 제가 한 약간 오십 정도, 오십 정도 길이 되고요. 자, 이거를 선을 오십, 오십 센티미터 되는 선을 갖다가 두 개를 이렇게 똑같이 놔줘요. 똑같이 놔주고 그 위에 바늘을 올려요. 자, 바늘을 올리면은 이제 이게 장어 매듭법이거든요. 장어 매듭법인데 저는 항상 장어 매듭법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통깨기를 할 수가 있어요. 통깨기를 할 수가 있어서 이게 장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열 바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짧은 게 있어요. 짧은 거를 먼저 당겨 주시면은 이제 긴 거를 이제 나머지를 긴 거를 빼시면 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매듭법이 이렇게 됐죠. 자, 요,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장어, 예, 매듭법이 이렇게 딱 탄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그 뭐죠? 줄이 위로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깨기를 할 수가 있어요. 바늘에 이렇게 먼저 들어가서 걸리는 게 없으니까 그냥 쭉 들어갈 수가 있죠. 이렇게 통깨기식으로. 그래가지고 이 바늘을 어디다 두냐, 여기에 무게추 있잖아요. 여기 밑에가 자석이에요. 이렇게 놓으면 돼요. 자석에다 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붙어요. 삼각대 무게추에다가 달아 놓으시면은 바늘 잃어버릴 일이 없고 그때그때 찾아서 쓸 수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장어 매듭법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 묶는 거. 자, 이렇게 똑같이 해가지고 하나의 선을 저 빼가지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묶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그래가지고 짧은 거 먼저 빼, 빼셔야 돼요. 짧은 거 먼저 빼시고 그 다음에 긴 걸 잡아 빼면 장어 바늘 묶는 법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보셨죠?